See you, brother.
Thank you. 시드니 잘 도착했습니다. 오, 춥다. 여기 왜 이렇게 춥냐? 아침이라서 그런가? 현재 시각 7시 30분. 여기는 시드니입니다. 숙소를 한 3분 거리에 잡았어요. 3분도 안 걸리겠다. 한 2분 걸릴 것 같은데 1, 2분? 저건데? <laughs> 바로 앞인데? 되게 할 일이 많으신가 보다. 일하는 와중에 또 다른 데스크 작업을 하시네. 시드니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 시드니 비비드 축제라고 엄청 시드니 대규모 축제가 있어요. 그때 막 사람도 엄청 많고 정신없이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둘러보고 돌아다녀야겠습니다.
So you can't use your room until 2 o'clock, but that will let you up to level 1 to use the bathroom, showers and kitchen.
지금 너무 이른 아침이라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리고 제가 이제 뉴질랜드 가자마자 다음날 바로 일이 시작돼요. 그래서 머리를 좀 단정하게 자를 필요가 있지 않나. Hello.
Hi.
I'm waiting. 어휴, 멋있네. 요렇게 한번 잘라볼까? You cut like this.
Yeah, he's trying to get something like that, but <laughs>
오, 다 똑같네. 사진 들고 있는 거 다 똑같네. 야, 나 이런 게 멋있단 말이지. 근데 나한테는 안 어울린단 말이지. 약간 이런 마초 같은 스타일. 남자들의 로망 아닙니까? 턱수염.
Hey, so how'd you like it?
Not too short here.
Mm-hmm.
Like this.
Okay.
Okay.
There you go, my friend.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이거 왜 이렇게 넓지?
Winnie and Town Hall.
야, 크루즈가 뭔가 좀 압도하는 맛이 있네. 뒤에 하버브리지도 그렇고 저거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아치형 다리라고. 그리고 뒤에 구름도 뭔가 그림 같아. 일단 시드니 왔으면은 그래도 오페라 하우스는 보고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 코너만 돌면 바로 오페라 하우스 보이거든요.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페라하우스는 이렇게 멀리서 보는 게 낫더라고요. 굳이 저기까지 가봤자 별거 없더라고. Excuse me, can you take picture of me with the opera house?
Mm-hmm.
Yeah. Good, thank you. 후, 더워. 오씨, crocodile이 있어. Crocodile, 캥거루. 다른 거 신기한 거 없나? 호주가 캥거루 고기가 유명하다 그랬어요. 캥거루 수가 사람 수보다 많다고. 근데 악어 고기가 궁금하긴 하네. Is it the real crocodile meat?
Yeah.
Oh, okay. I'll try this one small, please.
Small, very sitting.
This one. And do you have beer?
Yeah. Oh, this is beer.
Ah, okay. Thank you. 그냥 악어고기라는, 이게 악어고기인가? 제가 여러 가지 다양한 고기들을 많이 먹어봤잖아요. 몽골에서 특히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양고기, 말고기, 염소고기, 사슴고기, 양눈, 양혀, 양뇌 뭐 이런 거 다 먹어봤는데 악어는 또 처음이네. 일단 맥주 한 입 먹고 안주로 피자 한 점. 아, 역한 맛이 왜 나나 싶었는데 고수가 있네, 고수가. 아, 나 이거 악어고기 향인 줄 알았어. 이게 악어 고기 같거든요. 이것만 한번 먹어보자면 다른 고기랑 비교해서 맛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비슷한 고기가 생각이 안 나네. 식감은 좀 다진 고기, 미트볼 뭐 이런 느낌이랑 비슷하고 맛은 이거 피자 맛에 가려져가지고 악어고기가 어떤 향이 나는지를 확실히 구분은 못하겠네. 사실 제가 시드니 온 주 목적이 해변을 좀 보고 싶어서, 시드니가 바다 옆에 있는 도시라서 엄청 이쁜 해변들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 한 군데, 한 두 군데 정도 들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옆에 지나가는 오페라.
Walking through the city in the middle of the night, there's still so much light all around. They say walking is for fools, but that isn't what I found. When the city sleeps, I sleep to get around.
아, 날씨 예술이다. 환상인데? 일로 가면 바닷가 나오네. 지금 당장이라도 바닷가 뛰어들고 싶은 날씨. 오페라 스킨 하나 먹을까? Hello. 아몬드 봉봉 없나?
Do you have almond flavor?
We have a Jamaica almond.
아, 커피? 아, 커피는 또 그런데. This one chocolate in cream? Cookies and cream? Yeah. Thank you. 어우, 시원해. 아, 역시 cookie and cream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한 100m 앞에 바다가 보인다. 와, 시원하다잉. 사실 저는 이미 골드코스트에서 수영은 해봤으니 너무 좋으신 거 봐. 수영에 대한 욕심은 막 크게 없고, 저기 보면은 작은 해변이 또 있거든요. 저기는 또 이제 스노쿨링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저기까지 가서 스노클링을 좀 즐겨볼까 합니다. 스노클링 장비도 가져왔어. 여기 해변 산책로 되게 잘 돼 있네. 저 끝까지 딱 가도록 돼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굳이 저 해변까지 안 가고 여기서도 즐기는 사람이 있나 봐요. Is it deep? How deep is it?
No.
No?
When you go further out, it's deep, but here it's not.
아, okay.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가보자, 가보자. 일단 조금만 더 가보자. 여기로 들어갈까? 와, 여기 진짜, 와, 그냥 들어가는 곳곳이 그림이다, 그림. 나 여기서 놀아야겠다, 나도. 저 바다보다 이 바위를 훨씬 조심해야 돼. 이 미끄러지면 바로 머리 깨진다, 이거. 조개 같은 게 있네. 엄청 맑아. 와, 깊은데, 충분히 깊은데. 한 4m 되는 것 같아, 4m. 아, 힘들어. 와, 여기는 뭐야? 수영장 일부러 만들어놨나 보다. 오, 뭔가 많네. 야, it's a little bit deep, like 3 or 4 meter. 오, 잘 걸었다. 아, 진짜 분위기 미쳤다. 하늘이 맑아서 그런가 바닷속도 진짜 맑고. 아, 아이고. 그리고 사실 시드니는 수도급으로 거의 대도시잖아요. 그러면은 유동인구가 많아서 물이 그렇게 막 맑지 않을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울릉도에서 겨우 볼 수 있을 법한 그 정도 맑기. 그 사람 명상하는가 봐.
Hello, I want to go to Watson's Bay.
Watson's Bay, you'll need the wooden wharf, mate, on the other side.
Three.
Yeah, so you want to go out that way, and it's the wooden wharf on that side, yeah?
Yeah. 아, okay, thank you. 여기서 타는 게 맞나? 와, 여기 막 다이빙하고. 와, 와, 씨, 머리부터 박아버리네. 어우, 난 못해, 난 못해. 아, 이번에 제가 갈 곳은 한 번은 살면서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누드비치. 제가 스리랑카에서도 한번 썰을 풀었어요. 스리랑카에서 제가 알몸 수영을 처음 경험해봤는데 되게 신선하고 좋더라고요. 뭐지? 뭔 소리 하는 거지 나? <laughs> Hello.
Hi.
제가 스리랑카에 지낼 때 한 날 파티를 했어요. 그때 파티를 끝내고 갑자기 수영하러 가자 해가지고 수영을 갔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알몸으로도 수영을 했었는데 그때 밤에 개인적으로 되게 신선했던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누드비치를 언젠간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시드니에도 있더라고요. 음흉한 그런 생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인간은 원래 태생적으로 나체로 태어나잖아요. 그런 걸 존중을 하는 거지. 인간의 본연의 모습을 존중을 하는 거지. Thank you.
No worries.
와, 이거 4시 15분 막차네. 빨리 가야겠다. 1시간 남았다, 1시간. 야, 시드니는 해변마다 다른 분위기네. 여기 또 요트가 한가득이야. 여긴가 보다. 여기다. Nudity permitted on beach only. Beach에서 나체가 가능하대. 여기서도 보인다. 와, 씨. 신선한 경험인데? 진짜 다 벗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침 좀 멀리 나왔습니다. 멀리. 다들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저만 보이게 해서 뭔가 기분이 되게 좋은 게, 원래 저는 되게 자유로웠지만 평소보다 더 자유로워진 느낌? 그리고 나만 자유로운 게 아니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자유로워지니까 뭔가 세계 평화. 뭔 소리야. 누드비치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굳이 설명을 하자면, 왜냐면 나도 궁금했었으니까. 한 30명, 총 30명 정도 있고 남녀 비율이 한 8대2 정도? <laughs> 남자 월등히 많네. 그리고 해변이 되게 고립돼 있어요. 한 가로로 100에서 200m 정도? 그리고 뒤에는 절벽이 딱 있고 절벽 위에서는 왜 이렇게 굳이 이렇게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 잘 안 보일 정도. 저 절벽 쪽에도 다들 벗고 있어. 한 30명에서 무인도 체험하러 같이 온 것 같아.
지금 페리 시간이 10분밖에 안 남아서 급하게 가고 있는데, 처음에는 좀 저도 저런 곳이 처음이니까 좀 낯부끄럽고 쑥스러웠는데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벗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는 이런 곳이구나 하고 적응하게 되더라고. 심지어 나체로 조깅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도 해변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할 일하고 진짜 온전히 자기 휴식을 가지러 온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저기 배 온 것 같은데 저 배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호주 하면 또 캥거루 고기 한번 먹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브리즈번에서도 그 얘기를 듣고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파는 식당이 없어. 그래가지고 시드니에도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발끝까지 다. 뭐야, 아직 안 열렸나? 뭐야, dog? 아, 핫도그. 아, 놀래라 씨. 야, 여기는 crocodile 버거가 있어. Hello. Table for one.
Table for one.
And do you have a kangaroo steak?
Yeah, we hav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Kangaroo. Can I have kangaroo steak?
Kangaroo?
Yeah.
Any drink? Later?
I'm gonna leave that, yeah.
Yeah. So this is a happy hour menu if you want.
Okay, thank you. 오, 할인? 6시까지 할인이야? 아, 아까 beer를 먹어가지고 찾아보니까 그렇게 맛이 부드럽거나 하진 않고 특유의 냄새도 있대. 아, 지방이 적다네. 단백질이 좀 많고 원래 건강한 게 맛이 없어. 아, thank you. 양이 많네. 오, 진짜 딱 봐도 맛없게 생겼다. 엄청 퍽퍽하게 생겼어. 핏물이 막 뚝뚝 떨어진다, 뚝뚝. 이게 오래 구우면 질기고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너무 핏물이 너무 심한데? 응? 맛있어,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 부드러운 게 퍽퍽한 부드러움이라 해야 되나? 아, 끝은 좀 퍽퍽한데? 진짜 닭가슴살 먹는 것 같아. 닭가슴살 먹을 때 그 살결, 그 느낌? 그 지방, 마블링에서 육즙이 나오는데 지방이 진짜 하나도 없다. 아, 이거는 맥주 없이는 퍽퍽해서 못 먹겠다. Can I have house beer, please?
Corona or Great Northern?
Corona, please? Thank you. 이게 어떤 느낌이면은 맛없는 건 아니고 건강하다고 생각하니까 먹을 수 있는 맛? 굳이 찾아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아. 닭가슴살을 맛있어서 먹진 않잖아요. 단백질이 많고 근육 증가시키려고 먹잖아요. 그냥 건강하니까 먹는 맛이야.
한동안 배불러서 못 먹, 배불러서. 지금 6시 13분, 한 11시간. 아이고, 내일 또 뉴질랜드로 돌아가야 돼서 더 열심히 돌아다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히 이동도 되게 많았고 열심히 놀았는데 하루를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되게 하루가 긴 느낌? 오늘은 일찍 숙소로 돌아가서 쉬는 걸로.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